안녕하세요.
함께
싸워요.
감사합니다.
너도 바람이 있지. 이쁘이 대두 구시다 대자 2024년 봄.
네, 시작해 주세요.
한국 피플퍼스트 운동과 참정권. 한국 피플퍼스트 김수원. 한국 피플퍼스트 운동의 시작. 발달장애인 자기권리옹호 운동 피플퍼스트는 1974년 미국 오리건주에서 열린 자기옹호 워크숍 컨퍼런스에 참가한 발달장애인 자신들이 정신지체로 부르는 것에 불만을 가지고 나는 우선 사람으로 알려지기를 원한다는 고 말하는 계기로 피플퍼스트라는 명칭과 발달장애인 자기옹호 집단이 만들어지기 시작하였다. 이후 1980년대부터 영국, 캐나다, 뉴질랜드 등의 국가로 피플퍼스트 운동이 확산됐고 1990년대 일본 등 아시아로 확산되어 지금 현재 약 43개 국가에서 피플퍼스트 운동이 진행되고 있다. 한국 피플퍼스트는 2013년부터 일본 피플퍼스트 대회에 꾸준히 참가하고 한국 사회 피플퍼스트 운동을 논의하기 시작했다. 2014년 발달장애인 권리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이하 장애인 지원이 법이 제정되며 기존의 보호자 전문가에게 대변되어 오던 발달장애인의 권리에 대해 당사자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단체를 구성하고 되었다.
2015년 전국의 발달장애인 자조모임 리더들이 한국피플퍼스트 추진위원회를 결성하고 2016년 10월 한국피플퍼스트를 공식 출범하여 지역 조직을 세우기 위해 발달장애인 당사자가 개최지 직접 선정하고 기획 및 진행하는 한국피플퍼스트를 10회 진행하였다. 현재 발달장애인 참정권 운동, 탈시설 운동, 발달장애인 통신사 사기 피해 예방 운동, 노동 확보 등 발달장애인 권리보장을 위한 다양한 활동하고 있다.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 간에 우리는 서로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들려고 한다. 또한 사회가 아주 냉정해져 가거나 가난한 마음이 되더라도 서로 도와주는 사회를 만들어 달라. 장애인 차별을 비롯한 괴롭힘 당하는 사람, 집단 따돌림과 왕따나 상처를 제발 그만했으면 좋겠다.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서로 가족으로 대해달라. 우리는 발달장애인이 차별받지 않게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어 나가기를 바란다. 한국피플퍼스트 권리보장 요구안 일부. 발달장애인 참정권 활동. 한국피플퍼스트 운동을 시작하면서 발달장애인들은 국민으로서 참정의 권리는 있지만 정보와 편의에 대한 접근성이 부족해 투표에서의 어려움을 호소했다. 이에 2016년 4월 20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던 시기에 참정투표권을 보장해달라고 외치기 시작했다. 발달장애인도 참정의 권리를 가진 국민으로서 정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해하기 쉬운 공보물, 그림 투표용지, 투표공적 조력인 등 정당한 편의와 정보를 제공하라고 요구 중이다. 발달장애인 당사자들의 투표 참여의 어려움 사례. 사례 1. 투표 공보물을 아무리 봐도 어려운 말 투성이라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었다. 공보물 수량도 엄청 많아 내가 투표해야 할 내용과 연결시키기가 힘들었다. 사례 2.
과거 장애인 거주시설에서 살 때는 내 선택 없이 선생님이 찍으라는 대로 찍은 것이 선거였다. 나의 자기 결정권을 무시하고 시설교사가 원하는 대로 기표하였다. 사례 3. 투표소에 갔을 때는 투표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한 설명이 없어 투표를 하지 못하고 돌아오거나 처음부터 시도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다. 사례 4. 내가 뽑고 싶은 후보를 고르려고 하는데 선거 공보물에 있는 후보자의 사진이나 정당한 로고가 투표용지에는 없어 황당했다. 투표하고 나서 내가 원하는 사람에게 투표했는데 확인할 방법이 없어 답답하고 불편한다. 사례 5. 지침이 바뀌어 갑자기 혼자 투표를 하게 되어 너무 당황했다. 원래 손을 떨어 도움이 필요한데 이번에는 너무 당황해서 손이 떨렸다. 투표칸이 맞게 투표하는 것이 힘들었다. 첫 번째로 이해하기 쉬운 선거 공보물을 제작이다. 선거 후보자들의 선거 공보물에는 어려운 단어, 영어, 한문, 신조어, 함축된 문장들을 관련이 없는 사진들을 배치되어 있다. 이에 후보자들의 공약을 파악하는데 어려움이 따르기에 발달장애인이 이해하기 쉬운 언어와 명확한 문장을 구성하고 관련된 그림이나 사진을 넣어 다양한 정보를 담은 선거 공보물을 요구하고 있다. 두 번째로 그림 투표 용지 제작을 요구하고 있다. 현재 한글과 숫자로만 이루어진 투표용지는 유권자가 글자를 알아야만 알아볼 수 있다. 이에 이미 대만, 홍콩, 영국 등 전 세계 101개의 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다. 후보자의 사진과 정당의 로고, 색깔 등이 들어간 투표용지를 사용해 글과 그 숫자를 몰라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세 번째로 공적인 조력인을 투표보조로 지원해달라는 것이다. 이미 시각장애인과 신체장애인들을 투표의 과정에서 필요한 투표보조를 받고 있기 때문에 발달장애인도 받을 수 있어야 한다. 이에 발달장애인의 자기결정권과 비밀투표 권리, 타인에게 영향을 받지 않고 공정히 투표할 수 있도록 객관성을 담보해 줄 수 있는 선관위 직원과 가족이나 지인이 함께 투표 보조를 지원해야 한다. 네 번째로 지역별 투표 설명회와 모의 투표를 진행해야 한다. 줄을 서서 기다리고 신분증을 내고 자기 이름에 서명을 하고 표를 받는 등의 투표 과정이 낯설고 투표소의 분위기가 따라서도 심리적 압박감을 받을 수 있다. 이에 각 지역의 각 선관위의 위원회가 투표의 진행 과정과 방법을 익힐 수 있도록 어떠한 투표를 하는 것인지에 대한 설명과 모의 투표를 통해 발달 장애인이 투표의 과정을 직접 몸으로 경험하고 익히는 것이 필요하다. 나가며 발달 장애인들은 이 사회 속에서도 보이지 않던 존재, 사회와 분리된 배치의 대상이었다. 하지만 발달 장애인도 이 사회를 살아갈 국민이며 인간으로서 누려야 할 권리를 보장받고 존중되어야 할 사람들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민주주의 원칙에 따라 18세 이상 국민이라면 모두에게 주어져야 하는 참정권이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제한되어서는 안 된다. 발달장애인도 유권자로 정당한 편의 제공을 받고 정치 참여에 대한 권리를 누릴 수 있어야 한다. 올해 4월에 있을 선거에서는 장애인을 시혜의 동정의 대상이 아닌 정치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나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가 되길 희망한다.